안녕하세요, 쥬팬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이번 주도 바로 워3 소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골드리그 8월 예선으로 워크래프트3 경기가 꽉 차있는 한 주였습니다. 먼저 오픈 예선의 결과로 4강 1차전에서 안시 선수가 허그 선수를 상대로 3대2 스코어로 승리하면서 결승전에 진출했고요. 4강 2차전에서는 유미코 선수가 문 선수를 상대로 3대2 스코어로 승리하면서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최종 결승전에서는 유미코 선수가 안시 선수를 상대로 3대0 스코어로 승리하면서 유미코 선수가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됐네요. 4강에 진출한 4명의 선수는 9월에 골드리그 프로 예선에 합류하게 됩니다. 프로 예선의 결과로는 샤오KK, TH000, 링컵과 쪼시시 선수가 각조 최하위로 오픈 예선으로 강등되었습니다. 그리고 4강 1차전에서 린 선수가 소인 선수를 상대로 3대1 스코어로 승리하면서 결승에 진출하고, 4강 2차전에서 오크를 선택한 인피 선수가 120 선수를 상대로 3대1 스코어로 승리하면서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최종 결승전에서는 또다시 나이트엘프를 선택한 인피 선수가 린 선수를 상대로 3대2 스코어로 승리하면서 인피 선수가 8월 프로 예선에서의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문 장재호 선수의 오픈 예선 참가, TH000 선수의 오픈 예선으로의 강등, 다양한 종족으로 혼란을 주는 인피 선수 등 다양한 변수가 있었던 8월 예선이었으니까요. 못 보신 분들은 꼭 다시 보기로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9월 2일 오늘부터 2대2 컵대회가 진행이 됩니다. 한국 선수가 속해 있는 팀으로는 채미코 속팀, 120 린팀, 체크 미카엘팀, 로라이트 소인팀이 있는데요. 중국의 인피 032 팀 등 정상급 게이머들이 출전하는 2대2 대회인 만큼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질 거라 예상이 됩니다. 9월 2일, 3일에 16강 경기를 진행하고 9월 9일, 10일에 8강전부터 결승전까지 진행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펭귄 스카이컵 소식입니다. 9월 4일에는 뉴비팀과 위너스팀이, 5일에는 뉴비팀과 LP팀이, 6일에는 LF팀과 LP팀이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요. 개인전과는 또 다른 느낌의 팀대회에서 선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드디어 WSB 최종 결승전 경기가 이번 주 토요일 9월 7일에 진행이 됩니다. 먼저 오후 4시부터 8090 이벤트 매치가 진행이 되는데요. 체크, 미카엘, 포커스 선수가 속해 있는 80팀과 속, 소인, 채미코 선수가 속해 있는 90팀의 오전 3선승제 팀 매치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벤트 경기의 결과에 따라 80팀이 승리한다면 문 선수가, 90팀이 승리한다면 lawliet 선수가 최종 결승전의 1경기 맵 선택권을 확보하게 됩니다. 과연 이벤트 매치에 이어서 최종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될 선수는 어떤 선수가 될까요? 마지막 최종 결승전 문 장재호 선수 대 lawliet 조주연 선수 경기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지난주 진행됐었던 워크래프트3 소식과 그리고 이번 주 진행 예정인 경기 예고를 말씀드렸는데요. 매주 업데이트하고 있는 워3 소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피드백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9월 1주차 워크래프트3 소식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고요. 그럼 이번 한 주도 워크래프트3 코리아와 함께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 저는 9월 7일 최종 결승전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